예, 제가 지난 일월에 어, 몇 분 목사님과 봉화, 아, 용, 용마산을 넘어서 아차산 쪽으로 이렇게 어, 하산하는 그런 등반을 어, 했습니다. 길을 잘 아시는 목사님께서 맨 앞에 서셨고 저를 포함한 목사님 세 분, 여성이었습니다. 이 뒤를 따랐습니다. 어, 저는 제가 용마산을 많이 다녀왔기 때문에 또 그 일행 중에 나이가 많은 여성 목사님이 계셔서 조금 살펴드려야지 하는 마음으로 맨 뒤를 이렇게 따라갔습니다. 여러분, 등반할 때 산을 잘 타는 사람이 앞에 가야 할까요? 아니면 어, 맨 뒤에 가야 할까요? 뭐 상황에 따라 다를 겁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산을 잘 못타는 사람을 앞장 세우지는 않을 겁니다. 또 맨 뒤에 세우지도 않을 겁니다. 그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주님을 따른다는 것에 대해 나눴습니다. 주님도 굳은 결심을 하고 가신 그 길을 우리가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 역시도 굳은 결심이 필요한 길임을 나눴습니다. 주를 따른다는 것의 그 중요성, 그 긴급성, 그 기쁨에 대해서 우리 나눴습니다. 오늘은 그 주를 따른다는 의미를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어쩌면 좀 더 깊은 의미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주님은 주를 따르겠다는 사람 중에 칠십 명을 세우십니다. 우리 그 본문 볼까요? 누가복음 십 장 일 절 말씀. 예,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보에도 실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예, 주께서 칠십 명을 따로 세우시는데 이 칠십 명은 앞서 세우신 열두 제자와는 다른 아, 칠십 명입니다. 주님은 칠십 명을 세우시고 보내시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는 이유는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그냥 모여서 재미나게 살기 위한 것도 아니고 그 세를 불리는 것도 아닙니다. 언제나 보내시기 위함이죠. 보냄받기 위해 우리는 부름받은 자입니다. 그럼 이 말씀 뭐 너무 많이 들으셨죠. 보냄받기 위해 부름, 아, 부름받았다. 근데, 어, 그래서 우리는 보냄을 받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조금 독특한 표현, 주목하고 싶은 표현이 나오는데 바로 앞서 보내신다는 겁니다. 앞서. 여기서 앞서 보낸다는 건 누구 앞서일까요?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나오죠. 예, 맞습니다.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에 앞서 보내십니다. 주님이 가시려고 하는 동네를 먼저 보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따른다는 것은 원래 뒤에서 따라가는 거 아닌가요? 주님을 따르려고 왔는데 주님이 같이 가기는커녕 앞서 보내신다는 겁니다. 왜 이러시는 걸까요? 먼저 보내보고 안전하면 주님이 가려고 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너희들이 먼저 가서 좀 간 좀 보라고 하시는 걸까요? 주님은 아무것도 안 하시면서 시키시는 분일까요? 뭐 그럴 리 없죠. 오늘은 주께서 앞서 보내신다는 의미가 뭔지, 주께서 가시려는 곳에 앞서 보내는 것의 의미를 나누며 은혜를 함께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 칠십 명을 보내시면서 하시는 말씀 먼저 볼까요? 뭐, 제일 먼저 어떤 말씀하신지 누가복음 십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예, 추수할 게 많은데 일꾼이 적답니다. 또 우리 이거 반대로 많이 생각해 오지 않았습니까? 어, 추수할 일꾼은 있는데 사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나요? 근데 주님은 올 사람은 많은데 그 일을 할 일꾼이 없다 하십니다. 여러분, 지금도 한쪽에서는 사람이 없다 그러고 다른 한쪽에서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뭐 사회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요즘 여러분 교육전도사님 다 아시죠? 신학생들은 이제 뭐 인턴처럼 함께 지내는 건데 요즘 교육전도사님 뽑기가 그렇게 힘들답니다. 대부분 전도사님들이 어, 너무 힘들고 교육 전도사의 자리가 너무 힘들고 박봉이다 보니 그냥 아르바이트를 <laughs> 하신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한대요. 갈 만한 교회가 없다. 전도사님들은 갈 만한 교회가 없다고 하고 교회 목사님들은 뽑을 만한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뽑을 만한 신학생이. 지금 오늘날 교회도 그렇다는 거죠. 근데 주님은 뭐라고 하신다고요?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고 하십니다. 그러니 어, 일꾼을 보내달라고 너희가 기도하며 가라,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서는 그런 그 말씀하시고 보내시면서 주님의 마음을 조금 드러내십니다. 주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한번 볼까요? 보내시는 마음, 누가복음 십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예. 너희를 보내기는 보내는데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하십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안 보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다니. 그런 곳을 보내시다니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들이 갈 곳, 어, 이 사람들 다 아는 동네가 아닐까요? 뭐, 뭐 거기 뭐 다 사람 사는 동네잖아요. 그리고 기껏해야 다 이스라엘 아닌데, 유대 땅 아닐 텐데, 그 안에 있을 텐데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다니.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첫 삶은 이런 삶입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함만으로는 이 땅을 살아가기 너무 어렵습니다. 뱀처럼 지혜로워야 하는데 뱀처럼 지혜로워지는 그 지혜로움은 현장 속에서 생겨나는 겁니다. 현장에서 쌓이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 현장은 이런 곳, 마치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 같은 아, 그런 곳이라는 겁니다. 제 딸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유치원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저는 그 첫날을 기억합니다. 우리 아이가 이제 자기만의 사회생활을 하겠구나. 자기만의 친구들을 만나겠고 또 평가를 받을 거고 가서 스스로 해내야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고 부딪히며 깨지며 자라겠구나. 너무 마음이 짠했습니다. 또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도 그랬습니다. 별의별 사람 다 만날 텐데 상처도 많이 받을 텐데 때려치고 싶을 때도 있을 텐데 참 너무 안쓰러웠지만 그게 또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대신 할 수도 대신 해줘서도 안 된다는 생각으로 그냥 뒤에서 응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배는 바다에 나가야 배입니다. 항구에 정박해 있기만 하면 안전하지만 그건 배가 아닙니다. 그냥 물 위에 있는 그냥 안전한 재미난 곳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는 바다에 나가야 배입니다. 주님은 그런 안쓰러운 마음으로 그들을 보내십니다. 그래서인지 당부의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먼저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고 가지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 하십니다. 좀 의아한 말씀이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전대, 돈주머니죠. 돈주머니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고 가지 말라는 말은 그거 필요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거기에 너무 신경 쓰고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거기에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또 문안하지 말라는 말씀은 무례히 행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네가 본래 그곳에 간 목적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목적을 집중, 목적에 집중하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뭐 어떤 목적지를 두고 고속도로를 지난다고 생각해 봅시다. 고속도로를 가다가 목적지를 향해 가다 휴게소 들리실 수 있죠. 근데 휴게소에 갔더니 무슨 뭐 회오리 감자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너무 맛있어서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너무 맛있어 거기 머물러 살겠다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 목적을 잃은 삶은 여러분 그런 겁니다. 엉뚱한 곳에 집중하고 엉뚱한 일에 분노하고 그냥 휴게소에 사는 삶입니다. 뭐 이어지는 말씀 볼까요? 누가복음 십 장 오 절과 육 절 예, 함께 읽겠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만이 그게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아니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예, 어느 집에 가든 평안을 빌어라. 어느 집에 가든 무슨 뜻이죠? 그 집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마음에 안 들든 상관없이 여러분, 우리는 너희는 평안을 빌어랍니다. 그 평안이 그에게 가닿고 안 가닿고는 너희 소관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평안을 받을 만한 사람이면 그가 너희가 빈 평안을 받을 거다. 여기서 평안을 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부분을 새 번역과 공동 번역은 평안을 바라는 사람, 평안을 원하는 사람이라고 번역합니다. 여러분, 평안을 원하는 사람들, 우리를 만나기만 해도 평안해집니다. 평안을 갈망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을 만나면 이상하게 평안해집니다. 우리가 평안을 빌기 때문이죠. 혹여 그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평안을 비는 사람이죠. 축복해 준 사람. 그 사람이 우리의 평안을 받을 만하지 않으면 그게 우리에게 돌아온답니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럼 손해보는 장사 아닙니다. 하나님은 타인을 위한 기도는 항상 이렇게 해주십니다. 타인을 위해 기도하는 자를 손해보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게 그에게 응하면 좋고 응하지 않으면 그게 다 나에게 옵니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평화의 왕을 전하는 사람은 평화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안하지 않다면 이게 문제겠죠. 불안한 얼굴로 불화의 마음으로 평안을 빌 수는 없습니다. 평안이 없는 사람은 평안을 빌 줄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평안을 경험하고 평안의 상태로 들어가는 게 먼저입니다. 예수로 인한 평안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사실 평안을 빌지 못합니다. 아예 생각을 못하죠. 오늘부터 시작되는 특강에서 아마 이 부분도 약간 다루게 될 겁니다. 그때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너희가 평안을 빌고 그곳에 가서 그들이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그리고 너희는 병을 고쳐라 하십니다. 저들이 베푸는 호의를 다 받아라. 그리고 너희는 또한 그들을 고쳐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 누군가를 고치신다는 거 아십니까? 우리를 통해 평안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로 누군가를 치유하시는 일, 주님은 지금도 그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어서 주님은 어떤 말을 해야 할지도 알려주십니다. 두 차례나 말씀하시거든요. 오늘 보면 구 절과 십 절인데 예, 이어서 주보에다 실어놓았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구 절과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하라. 예. 마을을 다니면서 할 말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혹 그들이 배척을 해서 떠나올 때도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이 말을 하랍니다. 이 칠십 인이 해야 할 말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예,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내내 선포한 말입니다. 또 우리 주님도 이렇게 선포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세례 요한이 외친 천국, 또 우리 주님이 외친 천국, 그리고 주의 제자들이 외치게 될 하나님 나라 모두 같은 겁니다.
하나님이 다 친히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떻게 맞이해야 하는지 세례 요한을 통해 또 우리 주님의 앞선 말씀을 통해 이제 익히 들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많이 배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를 시간적 개념으로 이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그날이라는 표현으로 바꿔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그 부분 볼까요? 누가복음 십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예. 하나님 나라를 그날로 바꿔서 표현하시죠. 그날이 어떻다고요? 유황불과 불로 멸망당한 소돔의 고통. 소돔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멸망당했습니까? 그런데 소돔이 받은 고통이 그날 너희가 받을 고통보다 더 낫답니다. 얼마나 힘들면. 무서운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고라신아 벳새다야 가버나움아 나우마 하면서 마을을 의인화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마을에 화가 미칠 것을. 여러분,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은 주님이 주로 활동하신 갈릴리의 마을들입니다. 주님은 그곳에서 병자를 치유하셨고 가르치셨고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보인 권능, 가르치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친 그 권능을 이방 땅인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다면 그들은 이미 벌써 회개하고 회개했을 거다. 여러분, 주님의 답답함이 느껴지십니까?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런 겁니다. 여러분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내가 이 정도로 가르쳤다면 다른 애라면, <laughs> 다른 애들이라면 서울대 갔을 거다. 지금 이런 투의 말씀인 겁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 이런 정도로 공을 들이고 시간을 내고 돈을 썼다면, 에너지를 줬다면 달라져도 많이 달라졌을 거다. 내가 너에게 보여준 권능, 그렇게 보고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 길을 돌이키지 않는 그들을 향해 답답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들은 자, 더 많이 배운 자, 더 많이 은혜를 받은 자가 그렇지 않은 이방 땅보다, 이방인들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듣고 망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공을 많이 들이고 힘을 들였으면 더 기대하게 되죠. 결과를. 그런데 그 기대만큼 나오지 않을 때 더 실망하게 됩니다. 쏟았던 애정만큼 그게 이렇게 원망과 분노가 되죠. 우리 주님도 그런 마음을 드러내시네요. 예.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희는 이러면 되지 않니?
이방 도시도 그러진 않을 거다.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잘 전달되고 느껴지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주님의 말씀, 음, 오늘 마지막 절이죠. 예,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임금이 보낸 사신을 함부로 대한다는 것은 임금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고 임금을 함부로 대한다는 것은 그 나라를 우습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을 함부로 대한다는 것, 예수께서 보내신 사람을 함부로 대한다는 것은 예수를 함부로 대하는 것이고 예수를 함부로 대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한번 어, 앞서 가는 자에게 주셨는데 조금 다른 각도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주님이 앞서 가신다는 말씀도 우리에게 주셨거든요. 네. 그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주보에 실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시는 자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주께서 친히 갈 곳을 앞서 사람을 보내셨어요. 그죠? 주님께서 친히 가시려는 것을. 주님이 가실 내 친구에게 가시기 전에 나를 보내시고 마음이 굳은 그 사람에게 가시기 전에 나를 보내시고 어, 우리 그 문제 많은 나의 직장 안에 들어오시기 전에 나를 먼저 보내시고 주님이 가시기 전에 나를 보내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에서는 우리가 가기 전에 먼저 가셨다는 말씀이 나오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셨잖아요. 그 지시할 땅, 아브라함은 낯선 곳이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하나님이 살피신 땅입니다. 이런 겁니다. 여러분, 징검다리를 건널 때 아빠가 먼저 흔들어 보고 발을 디뎌보고 그런 곳에 자기 아이를 건너게 하죠. 우리 주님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앞서 보내신다는 것은 사실은 이미 주께서 앞서 행해 가신 곳이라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우리에게는 낯설지만 놀랍게도 그곳에 가야만 만나게 되는 주님이 있습니다. 그럼 아빠가 날 위해 징검다리를 안전하게 놓았던 것, 이미 아빠가 다녀가셨다는 것, 그것은 그 아빠가 안전하게 내 발에 맞게 다 돌을 하나 더 놓고 물기를 조금 흩어놓 놓으시고 잡아주시고, 이거는 그 징검다리를 건넌 자녀만 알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내가 가는 길, 내가 만나는 모든 일, 하나님이 이미 다녀가신 길이라는 것, 우리 너무 잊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살피신 길입니다. 그런데 내 삶이 왜 이 모양이냐고요? <laughs> 여러분, 그게 다 우리한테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앞서 가셨는데도 이렇다면 나 내게 필요한 겁니다. 주님은 이미 앞서 가셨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지 다 아십니다. 너무나 놀랍게 천사를 보내면 더 잘할 일을 우리로 가게 하십니다. 친히 가실 곳을 우리에게 맡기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 뭐죠? 우리를 동역자 삼으셨음을 이렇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는 자리에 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고 또 어떤 일을 행하게 되실지, 주님의 마음이 어떠할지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어, 시찰을 다녀왔는데 거기서 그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께서 아드님, 본인의 아드님 얘기를 잠깐 하셨습니다. 아드님이 변호사신데 한국에서 변호사 생활을 하시다가 삼십 대 중후반에 갑자기 터키, 튀르키예죠 지금, 그 선교사로 나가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는 선교사로 입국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는 변호사라는 전문직이 있으니까 이 전문직 자격으로 가서 선교를 하겠다는 겁니다. 아이 셋을 데리고 튀르키예에 가신 지 이미 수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얼마 전에 그곳에 지진이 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아드님이 계신 곳에서, 곳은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 예, 피해는 전혀 없으셨답니다. 그런데 이분이 피해가 있는 곳에 너무너무 가고 싶어서 당장 가서 돕고 싶어서 신청을 하고 했는데 외부인이 이렇게 들어오는 숫자가 제한됐답니다. 거기 더구나 외국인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 내내 기다렸는데 마침 통역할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한 걸음에 달려갔다고, 큰 기쁨으로 지금 현장에서 일하고 있다고 아버지한테 문자를 보내왔답니다. 여러분, 내가 피해를 안 입어서 다행이라가 아니라 어서 힘든 현장 속으로 달려가고 싶은 마음 어떠십니까? 이게 예수의 마음 아니고 무엇일까요? 주님이 친히 가시려는 곳을 그분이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 친히 가시고자 하는 곳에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칠십 인이 그 마을에 가서 하는 일 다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생각해 볼까요? 우리 주님은 어디를 가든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주님은 우리가 섬기는 대로 다 받아주셨습니다. 그냥 우리가 뭐 그지 같은 거 내놔도 다 드십니다. 그지 같은 거 해도 다 받아주십니다. 또 우리가 거절하면 떠나십니다. 억지로 우리를 힘들게 하지 않으십니다. 또 우리에게 늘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고 알려주시고 회개하지 않는 우리를 아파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주실 평안을 받을 만한 사람이면 우리를 통해 평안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치유하시고자 하는 사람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치유됩니다. 그렇게 우리를 통해 그들이 주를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하는 자로 살 때, 보냄받은 자로 살 때 거절당하는 거, 여러분, 그거 이상한 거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이 세상은 예수를 거절한 세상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거절하는 거 전혀 이상할 거 없죠. 주께서 따로 세운 이 칠십 명, 추수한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면서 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칠십 명은 역사 속에서 계속 또 다른 칠십 명이 나오고 또 다른 칠십 명이 나오고 믿음의 어, 릴레이가 이렇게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칠십 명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 이후에 어떻게 했는지, 물론 다음 주에 우리가 나누게 될 그들이 갔다 와서 나누는 말씀을 이제 나누겠죠. 근데 그 이후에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무엇을 했는지 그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역사 속에서 이 칠십 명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 칠십 명, 주께서 친히 가시고 한 곳에 간 이 칠십 명, 오늘날의 이 칠십 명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주께서 내 친구에게 가시도록, 내 가정에 가시도록, 내 엄마에게, 내 남편에게 가시도록, 내 직장에 오시도록 내가 먼저 보냄을 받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냄받은 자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면 평화의 사람이 됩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앞서가시고 또 우리 곁에 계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시고 내 뒤를 살펴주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그래서 하나님인 겁니다. 앞에도 계시고 뒤에도 계시고 내 안에도 계시고 내 밖에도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남은 삶들 보냄받은 자로서 보냄받은 현장 속에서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시고 그 은혜와 기쁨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나무교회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칠십 명이었군요. 주께서 친히 가실 곳을 앞서 가게 하는 그 영광스러운 사람들, 우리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제 보냄받은 자로서 그 놀라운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냄받은 현장 속에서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를 더 깊이 만나고 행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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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